웃기시면 뭐야?
1코 만에 춘 영상입니다. 본 직접 춘.
씨. 아니 존나 잘 치네. 근데 왜 이렇게 잘 쳐? <laughs> 아니 왜 이렇게 잘 쳐?
아니, 저 모자는 어디서 산 거야?
아 진짜.
아, 힘들어. 아니, 이거는 좀 그 포인트가 뭐냐면 저기 메뉴에 보면 저기 봐봐.
아, 어, 예, 예.
되게 점잖게 말하거든?
그니까 사는 지역이 대구기도 하고
근데 하나의 꽃게춤을 1코 만에 춘 영상입니다. 유유 이래놓고 <laughs> 갑자기
졸라 신나.
이게 나오는 게 이게 포인트야. 야, 수줍은 글과 상반된 그 몸사위.
그니까.
아니,
근데 우정잉도 프로네.
왜?
사실 그 아까 전에 처음 보여줬던 이런 것들이 많아 하고 처음 보여줬던 영상 이거였거든요.
어.
사실 다 본 거예요 저랑.
아, 맞아, 맞아. <laughs> 아까 봤지?
<laughs> 내가 말했지. 이런 거는 진짜 한 100, 한 50개 중에 하나 있어. 이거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쫀득. 와, 다이아? 부럽다. <laughs>
아, 나마로님 롤플레이 영상을 하시는 분이래요. 예. 아, 나마로님 유튜브 구독해주시고
많이 놀러와 주세요.
언니가들. 저는 요거 개인적으로 좀 재밌었습니다.
꽃게춤, 이거 재밌었어요.
그죠.
약간 그 귀여운 인사말과 상반되는
<laughs> 아니 표정이 너무 웃겨. <laughs>
은근 안무도 다채로워.
그니까. <laughs>
왜 한 번만 출 수 있는지 알겠어.
그니까
<laughs> 못 살아.
갑자기 뒤에 이거 방음부스 벽이야 이거?
그런 듯?
자, 다음 딱 shorts 같은 영상. 아, 이것도 아 이게 1, 2, 3등 한 게 딱 shorts에 딱 적합한 영상이었어 다. 아. <laughs> 아니 이거 우리 이것도 틱톡 핵으로 쓰시.
아, 이거 써도 됩니까?
이거 나쁘지 않은데 이거.
이분한테 물어봐야겠다.
예.
이분 나 때문에 이 3등 돼가지고 안 시켜줄 수도 있어.
<laughs> 아, 리액션 추가되나요 이것도? 아, 이거까지 되나요?
아, 이거 좀 부담스러운데?
이거까지?
아, 좀 부담스러운데?
여기까지 되나요?
아, 조금 부담스러운데?